하루 앞두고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 행렬이 일찍부터 시작됐습니다.
고속도로와 터미널 등 교통 기관마다 귀성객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는데요. 이 시각 서해안고속도로에 나가있는 김진선 기자 연결합니다.
네, 저는 지금 서해안고속도로 목포 요금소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원활한 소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휴를 하루 앞둔 오늘 오전부터 본격적인 귀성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오후 충북 지역 등 수도권 인근에서 정체가 빚어지면서 7시간 40분까지 걸렸던 서울 목포 구간은 현재 7시간가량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오늘 귀성 상황 우리 한국도로공사 목포요금소 직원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일 하십니까?
요금소 수납원 김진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귀성 상황이 어떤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주말 대비해서 아마 2배 정도 지금 차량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오늘 밤과 내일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은 차량들이 내려올 걸로 보이네요.
지금 보기에도 점차 차량이 많아지고 있는데 앞으로 연휴 기간 동안 교통 상황 어떻게 전망이 되나요?
네. 아마 오늘 밤과 내일 저녁 사이에 아마 연휴 전날을 통해서 제일 많은 차량들이 많이 내려올 것 같네요.
많이 바쁘시죠?
네, 조금 바쁩니다.
얼마나 바쁘신가요?
지금 차량들이 좀 많이 내려오잖아요. 이제 요금소마다 이제 차량 그 직원분들이 다 나와가지고 한 대 한 대 지금 차량 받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다른 때보다는 더 많이 힘들죠.
우리 귀성객분들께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오시는 분들 즐거운 명절 보내시려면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요. 가시는 길까지 안전운전 하셔서 즐거운 명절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닷새 동안의 설 연휴를 하루 앞두고 가족들과 함께 반가운 고향을 찾는 귀성객들은 고된 운전에도 기대에 찬 모습입니다.
왜냐면 설날이 다가와서 절도 해야 되니까 할머니한테 가야 되잖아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뭐 항상 고향 올 때는 항상 즐겁고 재밌죠. 아무리 차가 막혀도.
목포 등 전남 지역은 설 연휴 동안 구름 많은 가운데 비교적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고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낮부터 설 당일인 모레까지 서해상에 풍랑주의보가 예상돼 뱃길 귀성에는 다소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모레 낮부터 파도는 점차 낮아져 큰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열차와 도로, 뱃길로 고향을 찾는 시청자 여러분 모두 안전한 귀성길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해안고속도로 목포 요금소에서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